성도는 매일매일 저는 죽어 마땅한 강도입니다. 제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게 확실해졌습니다. 하나님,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저를 좀 생각해 주세요. 안 해주셔도 할 말 없지만 그래도 성령이 내 안에서 하나님이 이런 나를 살린다고 하니 저를 좀 생각 좀 해주세요. 이게 성도의 마지막 고백이란 말이에요. 거기서 살아난 사람의 입에서 터지는 탄성이 찬송이에요. 하지 말라 그래도 하죠. 그래서 요 강도의 이야기 바로 앞에 진짜 강도가 하나 등장하는 거예요. 누구예요? 바라바. 그놈은 살아나죠? 요 이야기가 요 이야기다 해서 둘 다 십자가에 달릴 놈이 등장하는 거예요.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팔 절 보세요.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을 인하여 옥에 갇힌 자라. 민란, 요게 로마에 대적한 반역이란 말이에요. 요 사람은 반드시 십자가에 달아야 돼요. 십자가에 달기 위해 지금 대기하고 있는 요자가 바라바, 히브리 사람이죠. 히브리어니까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이에요. 아버지의 아들인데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할 아버지의 아들이에요. 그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의 죽음에 의해 아버지의 아들로 살아나는 이야기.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할 요놈이 살아나고 예수가 죽는 거예요. 근데 그 이야기가 바로 요 강도의 이야기에서 다시 구체적으로 설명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두 놈이 등장하는 거예요. 딴 사람 욕할 거 없이 요 사람들이 나란 말입니다. 나. 바라바가 십자가를 볼 때마다 무슨 생각했겠어요? 끔찍했겠죠, 먼저. 내가 저기에 달려서 죽을 뻔했는데? 근데 가만히 있었는데 도대체 누가 내 대신에 죽고 내가 사는 거야? 할렐루야. 이게 찬송인 거예요. 도대체 내가 뭘 했다고 내가, 아니, 낳기도 전에 왜 내가 창세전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거지? 요 인식이 있냐고요, 여러분한테. 그게 진짜 감사하세요? 내가 바라바라는 인식이 분명히 있냐고요. 요거는 사람이 들어서 불편한 이야기니까 교회에서 이 죄를 안 가르친다니까요. 그리고 그걸 드러내면 사람들이 반항하고 설교자를 미워하니까 요 이야기를 애써 다 감추어버려요. 그래서 나갈 때는 전부 헬렐레 하면서 행복해서 나가요. 여기서. 그냥 뭐 몇 가지만 하면 된대. 헌금 많이 하고 단기 선교 한 다섯 번 가고 구제하고 헌금하고 그러면 된대. 여러분, 그런 걸로 못 살아나요. 예수 때문에 살아난 거예요. 여러분, 성경은 이렇게 집요하게 예수 이야기만 해요. 그 어떤 이야기 속에서도 다 예수가 숨어 있단 말입니다.